휴머노이드 연구 보십니까?
귀여워가지고 의사소통이 잘 안 되는 분위기였는데.
원만하게 해결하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한편 알렉스를 데리고 요리조리 무언가를 하고 있는 학생들.
이렇게 딱 하는 걸로.
손 모양 완벽하다.
인정, 인정. 그러면
알렉스의 임무는 코리 인형을 짚고 손가락으로 한기대의 K를 만드는 것.
뭐야 이거?
손을 들어 올리는 것부터 시작해 인형을 짚는 순간까지 자세를 잡고 포인트를 찍고 다시 자세를 잡는 과정을 되풀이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다는데?
사람에겐 아주 기본적인 쉬운 동작이지만 로봇에겐 하나하나 섬세한 작업을 거쳐야 하는 동작입니다.
다 접은 걸로.
지금 하고 있는 작업에 대해서 코멘트를 한번 해주시자면.
아주 순조롭네요. <laughs> 전에는 뭐 이런 시스템도 없었고요. 정말 그냥 텍스트 파일에서 그 로봇의 각도를 직접 정해줘서 하나씩 볼 수밖에 없었는데요. 훨씬 시간도 오래 걸리고 직관적으로 지금 로봇이 어떻게 자세를 취하고 있는지 감도 잘 오지 않아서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허리 숙일까?
허리를 숙여서 잡나요? 아니면 좋아요.
허리 살짝 숙일까?
네, 숙이긴 해.
잡았고 이제 풀게요. 하나, 둘, 셋.
장정 3명이 붙어서야 드디어 모든 동작이 완성됐네요.
손도 이제 해야 되는데 손도 풀어야 돼.
아, 이거는 방금 전에 친구들이랑 직접 교시로 로봇을 찍었는데 이걸 이제 좀 더 예쁘게 다듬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왜 안 되는지 디버깅 해야겠다.
자, 이제 알렉스가 한 번의 동작을 수행할 수 있을지 떨리는 마음으로 지켜봅시다.
그런데?
수많은 시행착오와 프로그램 문제를 선배와 같이 해결해 나가면서 결국 원하던 동작을 성공적으로 구현했습니다.
아, 박수.
원큐에 했어.
오케이.
하지만 기쁨도 잠시 후 또 다른 난관이 찾아온 것 같은데요.
오, 된다, 된다.
사람 얼굴을 잘 추종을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좀 늦게 추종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일단 머리 동작을 사인 파형으로 날려서 잘 추종하는지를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알렉스의 머리에 달려있는 카메라를 통해 사람의 얼굴을 바라보게 만드는 작업을 시도하는 중입니다.
풀게요.
네.
어? 좋은데? 어? 잘 되는데요? 오.
이런 학생들의 마음을 알아주는 건지 잘 따라와주는 알렉스.
코드를 거의 다 드러내고 이제 하나하나 다 점검을 해보면서 했는데요. 좀 부드럽게 움직이라고 만들어 놓은 함수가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었다는 걸 찾았습니다. 선배님들 덕분에 정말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는데 <laughs> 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문제가 생길 때마다 서로 머리를 맞대며 방법을 찾고 포기를 모르는 학생들의 수많은 노력과 쌓여가는 실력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늦게까지 학교에 남아있는 학생들을 위해 오늘의 저녁은 피자입니다.
금요일에 하자, 금요일.
근데 회식을 교수님이랑 같이 안 해도 돼요?
교수님이
지금 바쁘셔가지고 학교에 안 계셔서
갑자기
눈물을 머금고 저희끼리.
교수님을 정말 끔찍이도 생각하는 학생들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기술교육대학교 김용재 교수님 연구실 석사과정 홍장환입니다.
2년차 길서영입니다.
본인이 이제 이 프로젝트에서 어떤 역할을 했었는지 좀.
그 설계를 하면서 디테일한 부분들을 추가하고 조립하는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더캣과 엔코더 케이블 같은 케이블들을 만들었고,
알렉스를 이제 시뮬레이션에서 구현하기 위해서 CAD 파일을 이제 전부 시뮬레이션 모델로 만들어서 이제 다른 랩이나 다른 협력 업체에 이제 배포하는 역할을 했었고요.
알렉스의 비전 쪽 눈의 역할을 맡아서 여러 가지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봇의 학습과 AI, 로봇 시뮬레이션 이런 쪽을 담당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완성된 소감 한 번씩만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희가 진짜 많은 시간을 갈아서 넣었는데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살아 움직이는 거 보니까 눈물이 다 나고요. 가슴이 뭉클합니다.
제작할 때 좀 있었던 에피소드 중에 기억에 남는 거 하나씩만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며칠씩 밤을 새가면서 조립을 해야 되는 일이 종종 있었는데 그때마다 교수님께서 오셔가지고 강제로 퇴근을 시키셨어요. 근데 저희는 뭐 내일 또 나와서 아침 일찍 나와서 해야 되고 하는데 퇴근하면 안 된다. 그래서 교수님 피해서 도망가서 숨어 있다가 교수님 가시면 다시 와서 일하고 그랬던 경험이 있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조립을 한 사람으로서 좀 재미있는 포인트가 있다면?
알렉스의 가장 특장점이 또 핸드잖아요. 팔을 되게 가볍게 만들었는데도 세고 유연하고 잘 잡고.
알렉스를 만져보면서 느꼈던 거는 진짜 사람같이 동작할 수 있고 사람하고 상호작용도 할 수 있는 진짜 영역에 도달한 로봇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로봇의 비전공자인 분들이 봐도 되게 손가락이 되게 유연하다 이런 느낌을 받을 것 같은데, 전공하신 분들도 오면서 직접 만져보고 시연을 보시면은 되게 놀라십니다. 이게 모르는 분들이 봐도 좋지만 알면 알수록 더 매력이 있는 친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런 알렉스를 보고 좀 랩실에 들어오고 싶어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한마디 <laughs> 해줄 수 있을까요?
보면 아시잖아요. 지금 빨리 들어오셔야 자리가 남습니다. 얼른 들어오세요.
진짜 딱 보면 아시죠? 라는 말밖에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요.
가자!
불 끄자!
불 끈다!
가자!
수고하셨습니다.
밤늦게까지 켜진 랩실의 불빛과 함께 스스로의 미래를 만들어가려 노력하는 한기대 학생들. 이번에 들려드린 이야기가 로봇 그리고 인공지능에 관심이 있는 많은 학생들에게 작은 울림이 될 수 있는 이야기였으면 좋겠습니다.